샬롬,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리우드의 명배우 커크 더글러스는 1995년에 뇌졸중으로 쓰러졌습니다. 중풍에 걸려 언어 능력을 잃고 몸도 제대로 가눌 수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절망에 빠진 그는 인생을 비관하면서 그는 산송장처럼 되어서 날마다 잠만 잤다고 합니다. 그러던 그가 집에서 기르던 유일한 친구 애완견 한 마리에게서 중요한 교훈을 깨달았습니다. 어느 날 그 개가 문을 열어달라며 낑낑거리는 모습을 보았을 때 불현듯 아, 모든 생명은 이웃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내 더글러스는 자존심 때문에 거절했던 이웃의 도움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으며 입으로 하는 오럴 에어로빅 훈련을 통해 언어를 다시 배웠습니다. 그때부터 더글러스는 중풍이 무더기로 행운을 몰고 온 변장된 축복이라고 믿었습니다. 더글러스는 뇌졸중으로 인한 후유증을 극복해 가면서 오스카 수상식 때 멋진 연설을 했으며 영화 다이아몬드에서 주연을 맡기도 했습니다. 시련은 곧 희망입니다라는 책은 이런 경험을 기록한 책인데 여기에서 그는 뇌졸중과 같은 중병과 싸워서 이기는 네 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늘 상황이 나빠질 수 있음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어떤 상황에 찾아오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셋째, 유머 감각을 잃지 말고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을 향해 웃어주라는 것입니다. 넷째로, 다른 사람을 적극 도우면서 수시로 찾아오는 좌절감을 털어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시련은 다가올 영광의 나라를 위한 준비입니다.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복된 승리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